삼십 초 남았습니다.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삼, 이, 지금부터 해. 지금부터. 동의가 어딨어? 아니, 동의가 어딨냐고. 어, 됐다! 이거 뭐 예약이 된 거야? 확정이야? 저번에 취소 당했는데.
가봤는데 토니웩 이십사 에프더블유 프레젠테이션 열심히 지각 중. 오늘의 착장 중에 토니웩은 가방 하나. 입을 게 없던데?
난 반지.
입을 게 진짜 없던데? 네. 네네. 간단하게 촬영 같은 거 해도 괜찮나요?
아, 네, 그럼요.
아,
나는 하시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더운데 음료수 서비스.
어, 근데 혹시 무스탕 같은 거 하나 사고 싶긴 했지.
또 나왔네 이거.
이거 붉은색 있던데? 영상에서는?
기네 기장이.
이거 사고 싶어. 내가 맨 처음에 입었던 게 라지 사이즈. 오버해 보인다고 했던 거.
어.
M이 없어요.
요거 좀 나는 괜찮은 게 착용감도 괜찮고.
안 접히겠구나.
왜 이게 오늘 착장엔 이게 있다. 나는.
나 오늘 착장. 괜찮은데?
충격이
어. 어.
트위드 자켓인데 중성적인 느낌? 라지 사이즈 벨벳 데님 trucker 자켓.
생각보다 어, 착용감이
별로요?
막 편하진 않아. 응. 근데 이 무드가 좋긴 하다. 그냥 이 소재가 주는
응.
타입 쓰리 스타일의, 근데 사이즈가 안 나와 있고 일단 입어봐야 되네. 비 오는데? 벨벳 코트인가?
스웨이드.
스웨드 벨벳 코트?
응.
착용감 별로? 무거워, 무거워서?
착용감, 착용감 괜찮아요. 착용감 괜찮은데 확실히 무게감이 있다. 툭 떨어져요. 입어봐요.
입어놔봐야겠다. 스터드, 스타디움 자켓 같은 느낌인데 bomber로.
응. varsity. 근데 한번 너무 갔어.
요거?
응.
잘 입으면 이뻐.
이번 시즌에는 오.
요거 밀리터리도 특이하네. 이런 거 안 나왔는데.
이렇게 싹 이렇게.
네?
머리가
뭐라 해야지? 이게 셋업인가?
아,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. 이쁜 것 같은데요?
괜찮다.
근데 이번 시즌 블레이저를 많이 안 낸 것 같다. 아, 스웨이드 블레이저가 있으니까 블레이저.
토니웩 마무리 잘 보고 갑니다.
잘 보셨나요?
아, 네. 좋은 거 정말 많더라고요.
아, 좋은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요.
저희가 이번에 기프트 목걸이 안에 넣어드렸고요.
아, 네.
이게 약간 빠져있는데 다른 거 드릴게요. <laughs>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목걸이 상품 싹 받고 마무리.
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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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집 여기였으면 좋겠다.
그럼 집 팔아서 사업해야지.
아, 오늘 한남동에서 토니웩 어, 이십사 에프더블유 시즌 프레젠테이션 잘 다녀왔고, 역시 토니웩 잘한다는 거를 깨닫고 갑니다. 옷들 정말 이쁜 거 많고.